네, 맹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좀 시작부터 조금 초치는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죄송해요. 예, 초치는 얘기가 좀 될 것 같아요. 올해 같은 경우는 내일 모레 글피가 이제 금어기 풀리는 날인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윤달도 껴있고, 윤달에다가 장맛비가 많이 온 데다가, 그리고 또 살인물대 중에도 여러분, 보통 보름달이 지나고 나서 아니면 그믐달이 지나고 나서 한 이틀 정도가 지나고 나면은 여러분 이제 보통 사리가 와요. 예, 이제 그건 바다낚시 기본 상식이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근데 그 사리 중에도 1년 중에 여러분 사리, 그 대사리가 이제 한 번 대사리, 한 번 그 약한 사리, 한 번 대사리, 한 번 약한 사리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1년에 12번이 대사리가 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제일 센 대사리가 이제 백중사리예요. 근데 그 백중사리가 해필이면은 또 이제 저 윤달 때문에 탁 이제 겹쳐가지고 올해 9월 1일 날이 이제 백중사리요, 백중사리. 예, 백중사리. 그래가지고 이제 벌써 저 항 5천항이나 뭐 아니면은 이제 뭐 저 태안 마검포도 그렇고, 예, 이런 데 가면은 보통 플랜카드가 이미 벌써 다 붙어 있을 거예요. 뭐 이제 뭐 침수, 뭐 해안 저지대 지역 침수 위험 있는 지역은 뭐 침수 피해가 입지 않도록 뭐 대비를 잘하세요. 막 이러면서 뉴스도 나오죠. 텔레비 뉴스도. 예. 그런 식으로 나와요. 그런 백중사리가 올해인데, 뭐가 문제냐면은 쭈꾸미 같은 경우는 이제 백중사리 뿐만이 아니고 일반 대사리도 그렇고 그냥 사리도 똑같아요. 그냥 사리가 보통 한 고저차가 한 7m, 6m 50에서 7m 그 정도 되고, 지금 이번에 오는 백중사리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높은 데는 고저차가 한 7.5m까지 나와요. 7.5m. 그러니까 평소에 약한 사리에다 6.5m 정도가 되는데 한 7.5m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위아래로 하면은 한 3m, 4m 이상의 차이가 많이 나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리가 조금 세게 사리가 와서 사실은 좀 올해는 조금 어려워요. 9월 1일 날. 보통 이제 문어도 그렇고 이제 금어기가 풀리고 나면은 9월 1일 같은 경우는 7월 9일도 마찬가지고, 예, 이제 금어기빨이라는 게 있지. 금어기빨, 오픈빨, 예, 오픈빨이 있어가지고 고기가 좀 잘 나오는 그런 철이 되는데, 올해는 사실은 그거는 조금 기대하기 힘드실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걸 왜 장담을 하고 확답을 하냐, 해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쭈꾸미 출조를 많이 했어요. 해마다. 특히나 한 3년 전, 4년 전 같은 경우는 제 친구들한테 그냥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유선배 선장보다도 출조를 많이 했다. 예, 유선배 선장보다도 출조를 많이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은 저는 예전에 보트가 있었어요. 보트가 있어가지고 유선배 선장들 같은 경우는 예전에 뭐 예를 들어가지고 아침에 저녁 오후에 예를 들어서 저기 풍랑주의보가 뜬다 그러면은 오전엔 아예 오전부터 취소를 해가지고 그날은 아예 출조를 안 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날에도 오후에 풍랑주의보가 뜨면 오전에 낚시를 나갔어요. 아니면 오전에 풍랑주의보가 뜨고 오후에 해제가 되면 오후에도 낚시를 나갔어요. 그 정도로 출조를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이 바다에 대한 그 저기 쭈꾸미 같은 경우는, 예, 경험이 많아요. 경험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이제 확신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확신했다고 또 이 얘기를 하고 또 이제 태클 다는 사람 분명히 있겠죠. 예, 그러거나 말거나 어찌됐건 간에 이제 그런데 이 백중사리가 이번에 오면은 이게 참 어려운 게 뭐냐면은 다른 그냥 일반 물때는 쭈꾸미들이 잘 올라타요. 이제 보통 이제 그때 이제 쭈꾸미가 올라타는 선속으로 치면은 바다 위에서 배가 떠다니면 배가 흘러가는 방향, 흘러가는 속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걸 선속이라 그러는데 선속이 한 0.5노트에서 1노트 정도가 되면은 최적의 쭈꾸미 선속이라 그래요. 근데 대사리가 되면은 선속이 막 3노트가 되고 4노트가 되고 막 이렇게 배가 이렇게 빨라져 버려요. 배가 빨라진다는 얘기는 여러분 그만큼 채비를 바닥에 담그고 있으면은 채비도 그만큼 빨리 흘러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래서 대사리가 되면 사실은 조금 힘들어요. 쭈꾸미가 올라탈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안 돼요. 예, 그래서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커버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 선속, 이 노트 얘기를 했잖아요. 노트가 뭐냐면은 여러분 키로수로 환산을 하면은 1노트는 여러분 보통 대략적으로 봤을 때 2km 정도 되면 시속 2km 정도 됩니다. 예, 2노트 하면은 그럼 시속 한 4km 정도 되겠죠. 예, 그러니까 곱하기 2 정도에서 이거랑 조금 차이는 더 있기는 한데 곱하기 2 정도 하면 딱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통 유선배들이 달리는 속도가 뭐 16노트 내지 18노트 이 정도의 속도로 달려요. 이제 최고 빠른 속도로 이렇게 어디 막 포인트 들어가려고 막 달려갈 때, 예, 그러면은 한 38km에서 뭐 많게는 36km에서 38km 뭐 이 정도 속도로 달려가는 그 속도가 돼요. 예, 근데 그건 엄청 빠른 속도거든요, 바다에서는. 예, 근데 이 정도는 이제 상식이니까 알고 계셔라. 예. 그래서 이제 이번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대사리도 대사리인데 바람이 조금 변수도 있어요. 바람 변수도. 왜 그러냐면 지금 밑에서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고 이 태풍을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배가 가는 방향으로 바람까지 불어준다 그러면은 선속이 더 빨라지겠죠. 선속이 더 빨라질 거예요. 아마 그 조류가 가는 속도에다가 플러스 바람 속도까지 더해지니까, 예, 더 빨라질 거예요. 아니면 반대 방향으로 불거나 옆으로 불거나, 그럼 어찌됐건 간에 선장님들은 배 잡는데 상당히 고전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이 선장이 배를 못 잡네 어쩌네 이 얘기를 할 거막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워낙 세요. 물살도 세고 그리고 바람도 세고, 예, 그렇다 보니까 아마 줄 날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 줄 날릴 때 이런 때에도 이제 소위 그 상위 1% 안에들은, 아니 0.1% 안에들은 이 고수들은 자기만의 그 특별한 방식이 있겠죠. 예, 특별한 방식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해마다 이제 출조를 많이 하니까 이제 그런 고수분들이 하는 걸 많이 봐요. 예. 그 중에 저도 한 명이라고 하면은 이제 너무 또 잘난 척인가? 에이, 너무 잘난 척인가? 아무튼 간에 그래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거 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요. 그런 날의 해답은 사실은, 여러분들 그냥 일반적으로 낚시, 그 쭈꾸미 낚시를 가면은 제가 작년에도 설명드렸죠. 지금 모노라인데 이게 합사라고 생각하고 보세요. 요렇게 생겼죠. 이 쭈꾸미, 이제 보통 채비를 쓰면 요 채비를 써요. 그죠? 예. 제가 요거 쓰라고 많이 추천해드려요. 양핀도래에다가 중간에다가 이렇게 끄내기 묶어가지고 요렇게 쓰라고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9월 1일에 이 방법을 쓰면 안 돼요, 여러분. 9월 1일에는 이 방법을 쓰면 안 돼요. 왜 안 되냐? 예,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올해는 가지줄 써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가지줄 이렇게 줬죠. 예. 가지줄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그죠? 예. 가지줄이 있어요. 이 가지줄이 한 지금 길이가 얼마큼 되냐면은 두 뺨 한 50cm 정도 될 거예요. 50cm. 요 정도 되는 가지줄을 써야 돼요. 써야 돼요 하면은 또 니 얘기를 또 태클 걸겠지. 니가 뭔데 써야 돼요라고 단정지어서 얘기하냐 하고 또 태클 걸겠지. 아무튼 간에 저는 이 방법을 씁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아니, 일단은 그래서 이 방법을 쓰는데 어떡하냐면은, 자, 보시면은 여러분, 여기는 이거는 쇼크 리더를 줘야 돼요. 예. 카메라맨 똑바로 안 되세요? 예. 쇼크 리더를 써야 돼요. 쇼크 리더를. 자, 요거는 쇼크 리더예요, 지금. 요 monoline shock leader를 써야 돼요. monoline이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뭐냐, 합사의 반대말이에요. 이건 한 줄로 돼 있죠. 한 줄이니까 모노라는 뜻 자체가 하나라는 뜻이잖아요, 여러분. 예. 한 줄로 돼 있는 줄. 나이론 줄이 됐건 카본 줄이 됐건 프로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뭐 그런 줄이 됐건, 예, 이게 한 줄로 되는 요 쇼크 리더 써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 바늘이 여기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꼬이면은 풀기가 어려워, 합사는. 아시죠? 예, 예, 꼬이면은 풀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 monoline 쓰는 거예요. 쇼크 리더도. 쇼크 리더를 써줘야 돼요. 네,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그렇게 쓰는데, 자, 요 보시면은 요렇게 채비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날리는 채비를 써야 돼요. 이렇게 날리는 채비. 이제 그 물속에 실제로 들어가면은 줄이 한 요 정도 사선으로 이렇게 날리겠죠. 이제 배가 빠르니까, 선속이 빠르니까 이렇게 날려요. 그럼 요렇게 돼서 이렇게 써요. 이렇게. 이 원리를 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이 원리가 뭐냐면은, 자, 여러분 보통 이 채비를 쓸 때는 그냥 이렇게 평소에 제가 쓰던 요 채비를 쓸 때는 어떻게 되냐. 자, 바닥이 있으면 바닥을 이제 콩 콩 콩 콩 이렇게 찍잖아요. 그럼 애기 보세요, 여러분. 애기 보세요. 지금 콩 콩 콩 콩 할 때마다 애기가 까딱까딱 움직이죠. 이렇게 까딱까딱 움직여요. 애기가 이렇게 움직이죠. 이게 콩콩콩 찍을 때마다 애기가 이렇게 까딱까딱 움직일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면 뭔 상황이 생기냐면은, 쭈꾸미 같은 경우도 여러분 그 두 종류들이 보통은 스테이에 반응을 많이 해요. 예, 스테이에 반응을 많이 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두 종류 중에 이제 얘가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다리가 8개 달린 두 종류들, 예, 쭈꾸미가 됐건 문어가 됐건 이런 애들은 사실은 잘 움직여도 먹는 애들인데, 근데 선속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얘를 못 쫓아와요. 쫓아오긴 쫓아와요. 아니, 쫓아오는 것까지 쫓아와요. 쫓아오는데 얘가 까딱까딱 움직이고 있으면은 올라탈 타이밍을 놓쳐요. 지가 자꾸 이 쫓아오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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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오는데 쫓아오다가 올라탈 타이밍을 놓쳐. 자꾸 올라탈 타이밍을 놓쳐요. 움직이니까. 안 움직여야 잡기가 편한데 움직이니까 자꾸 올라탈 타이밍을 놓치는 거예요. 근데 선속이 느릴 때는 이렇게 까딱까딱 그래도 지가 잠깐 잠깐 이 지가 올라탈 수 있는 그 딱 타이밍이 왔을 때 딱 잡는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선속이 빨라버리면은, 유속이 빨라버리면은 이걸 까딱까딱 할 때 이 잡는 이 타이밍을 놓쳐요. 그래서 이 가지줄을 주는 거예요. 가지줄을. 여러분, 이 가지줄을 줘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기서 아무리 제가 무게감 체크는 되거든요. 이렇게 줄이 이렇게 날리니까 여기 사선을 이렇게 날리잖아요. 이렇게 돼서 까딱까딱 움직이다 보면은 여기는 움직이지만은, 자, 실제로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움직이지만 에기는 실제로 많이 안 움직여요. 에기는 실제로 많이 안 움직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까딱까딱 하면은 무게감은 다 느껴져요. 줄이 완전히 유속이 빠르다 보니까 줄이 완전, 완전 팽팽하게 펴져요. 여기가 가지줄이. 텐션도 계속 잡혀 있다고. 텐션이 계속 잡혀 있으니까 이게 까딱까딱 그래도 에기가 실제로는 많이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물론 얘를 쫓아올 수 있는 그 쭈꾸미가 돼야 되겠지만은 이 쫓아올 수 있는 쭈꾸미들이 이렇게 이런 채비를 썼을 때는 쫓아오기는 쫓아왔지만 얘가 너무 너무 까불까불 막 심하게 움직이니까 이걸 올라타지 못한다고. 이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이 타이밍을 놓쳐서 올라타질 못해요. 근데 이런 거 쓰면은 이렇게 가지줄을 줘서 쓰면은 여기는 까딱까딱하지만 뽕돌은 까딱까딱하지만 에기는 그렇게 심하게 움직이지 않는다. 예, 에기는 심하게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지가 좀 쫓아오는 쭈꾸미만큼은 그래도 잡아낼 수 있다. 예, 쫓아오는 쭈꾸미만큼은 잡아낼 수 있다. 그래서 이걸 쓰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거를 쓰면은 제가 그냥 보통 평소에 해마다 대사리 때 보면은 그래도 남들 다 50수 잡고 60수 잡고 이럴 때 100수 이상은 해요. 예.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간에 오늘은 요거가 얼마나 중요한지, 요게 가지줄이 얼마나 중요한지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는데, 실제로 이제 9월 1일날 출조하면 제가 이걸 실제로 쓸 거예요. 그래가지고 딴 사람들보다 얼마큼 더 잡는지, 예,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